신축년 10월 26일 정미일 와글로 띠운세입니다. 오늘의 좋은 글. 편안한 삶에는 성장이 없다. 시련이나 위기는 스스로를 단련시키고 더 공골찬 인간으로 빚어지게 한다. 도자기는 수천도 고온을 견디고 나서야 예쁜 그릇이 된다. 온실 속 화초보다 온갖 위험 속에 자란 야생초가 더 강인하고 생명력이 질기다. 와글로 띠운세. 쥐띠입니다. 매매나 계약 등의 상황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날이에요. 앞으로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아요. 소띠입니다. 그동안 쌓였던 오해와 고민이 해결될 수 있는 날이에요. 마음의 문을 열고 대화를 시도해보면 반드시 타협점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호랑이띠입니다. 섣부른 변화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 날이에요. 주변에 흔들리지 말고 원래 계획대로 진행하는 편이 좋을 거예요. 토끼띠입니다. 결과를 빨리 보려는 시도는 통하지 않는 날이에요. 애써서 무리하기보다 다음을 기약하는 편이 나을 거예요. 용띠입니다. 오랜 기간 노력해온 사람에겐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오는 날이에요. 그동안 나를 도와준 사람들에게 감사의 인사하는 것 잊지 말아요. 뱀띠입니다. 새로운 시작과 도전이 필요한 날이에요. 주변에서 들려오는 정보에 귀를 기울여 보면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말띠입니다. 새로운 각오와 마음가짐이 필요한 날이에요. 지금까지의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했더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해봐요. 양띠입니다. 지나친 걱정은 건강만 해칠 뿐이에요. 때론 복잡한 일은 잊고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필요도 있어요. 원숭이띠입니다. 가볍게 움직이면 불리할 수 있는 날이에요. 조금은 무겁고 침착하게 대처해야 얻는 이득이 더 클 거예요.
닭띠입니다. 에너지 소모가 많고 피로가 쉽게 쌓일 수 있는 날이에요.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하기보다 주변과 협동하는 편이 결과가 좋을 거예요. 개띠입니다. 머리보다는 몸을 쓰는 일이 어울리는 날이에요. 활동적으로 움직일수록 마음이 편안해지고 일이 더 잘 풀릴 거예요. 돼지띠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인연이 좋은 날이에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 가족 모임이 있다면 참석해봐요.